여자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남자가 피 많으면 나쁜 놈, 지만 생각하는 놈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네.
그래놓고 콘돔을 보고서는 또, 또 저런 늑대 같은 놈, 은큼한 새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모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이런 걸 가지고 지금도 사연을 보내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게 사실 이상한 일이 아닌데 남자분도 당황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.
음. 음.
이상하게 자기를 볼 것 같고 그 눈초리 때문에 당황하는 거고 당당하게 그냥 얘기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고 이 여자분도 이게 절대 나쁜 게 아니라는 걸 본인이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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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.
현서 씨는 좀 다르죠, 생각이. 현서 씨는 좀 다르죠, 생각이.
아니 왜, 왜 그렇게 질문을 해요?
<laughs> 맨날 달라서.
그럴 것 같아요.
맨날, 아, 저는요, 솔직히 남자가, 어?
뭔가
아, 좀 이거는 좀 아닐 것 같아요. 이러면서.
왜? 왜?
<laughs> 왜? 왜 콘돔을 들고 다녀? 왜? <laughs> 약간 그러셔서 좀 다를 것 같아요.
언니 얼굴 빨개졌어.
아니.
어.
도착했다. 아니 나왔다.
아, 나 딱.
아니 근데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에 할지 모르, 모르나? <laughs> 그걸 왜 몰라? 아니 그 아니 여, 그런가? 저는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그게 일어날지 모르지 않아요, 저는.
아, 그래요? 네.
아, 그런 얘기
어.
아, 왜?
있잖아.
아.
여자들이 어머 나 오빠 여행 가서 나 손만 잡고 다른 데 건드리면 죽어 하면서 속옷을 위아래 세트로 맞춰 입고 간다 그러잖아.
어.
<laughs> 그거 뭔지 알죠?
아, 뭔지 알죠?
그러니까 자기들도 어느 정도 안다 이거지.
어. 네.
헝그리앱 티비.